들과 함께 최근에 있었던 더불어민주당의 인재영입 2호의 미투 사건, 그리고 그동안에 있었던 더불어민주당의 미투 사건들에 대한 그 잘못된 정치적 구조, 성의식에 대해서 제가 강력히 비판하고자 오늘 모였습니다. 우선 청년 부대변인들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더불어 미투당인가 더듬어 민주당인가. 끊이지 않는 여성 비하와 성범죄 논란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께 석고대죄하라. 더불어민주당 출신들의 각종 성추문이 새해 들어서도 끝을 모르고 이어지고 있다. 이제는 더불어민주당의 왜곡된 성의식의 말로가 야심차게 인재라고 영입한 청년에게서 터지면서 총체적 파국으로 치닫고 있다. 그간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미투당, 더듬어 민주당이라는 오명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그 역사가 끊이지 않았다. 현 정부의 잘못된 성인식은 탁현민 전 행정관으로부터 발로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후 집권 여당의 왜곡된 구조적 성적 카르텔은 참담할 지경이다. 이후 3년간 2017년 안희정 충남도지사의 비서 간음 강제 추행 혐의를 시작으로 2018년 민병두 의원의 노래방 성추행 의혹, 2018년 강성권 부산 사상구청장 예비후보의 여비서 성폭행 의혹, 2019년 김정우 의원의 전 직장 동료 강제 추행 의혹, 2019년 이재현 인천 서구청장의 여직원 성추행 의혹, 2019년 박창근 대전 중구 의원의 동료 의원 성추행 의혹 등 일일이 열거하기에도 벅찰 정도이다. 이번 원종건에 대한 미투 폭로에 이르기까지 민주당은 사건이 터지면 전광석화처럼 탈당 처리로 일괄하고 눈을 감고 더불어 함께 감싸기에만 급급했지 어떠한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다. 민주당이 인재 영입 2호로 끌어들였던 원종건에 대한 미투 폭로는 계속해서 파문이 확산되고 있다. 피해자가 올린 게시글과 제보 내용은 차마 입에 담기도 저급할 정도로 참담하고 처참한 수준이었으며 이는 최근에 문제가 심각한 데이트 폭력을 넘어 데이트 강간 수준에 이를 정도로 잔혹하고 파렴치했다.
그런데 원종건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기는커녕 해당 의혹에 대해서는 전면 부인하고 논란 자체에 대해서만 영혼 없는 사과에 그쳤다. 제대로 정치를 한 적도 없으면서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가겠다는 말에 국민들은 리틀 조국이라도 된 것 같다며 혀를 내두르고 있다. 무엇보다 원종건이 민주당에 영입되면서 페미니즘 이슈를 정책과 법안으로 연결해야 한다며 이것은 21대 국회의 숙명이자 시대의 정신이라 말했던 것은 뻔뻔함을 넘어 후한무치함의 극치를 보여준다. 심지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비서실장은 둘의 문제니 사적인 영역이다 라고 치부하기까지 했다. 공당의 당대표 비서실장의 입에서 나온 말인지 귀를 의심케 한다. 사태 인식 수준에 대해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다. 인재영입위원장인 이해찬 대표는 이 심각한 사태에 대해 왜 이런 방구도 없는가? 국민의 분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가? 미투의 희생자가 한 명이 아닐 것이라는 이번 사태의 피의자의 글을 참고해 철저한 검경 수사로 원 씨의 의혹을 낱낱이 밝혀야 할 것이다. 또한 더불어민주당은 끊임없는 성추문과 미투 폭로, 습관성 여성비하 발언 등의 성범죄 논란에 대해 국민께 석고대죄하고 본 사건에 책임 있는 자들은 하루빨리 정치권연에서 떠나기를 강력히 촉구한다. 2020년 1월 29일 자유한국당 여성의원, 중앙여성위원회 및 청년부대변인 일동.